지렁이도 입질이 없으면 야, 이거 답이 없는데. <laughs> 지금 시간은 오후 3시고요. 오늘 낚시할 포인트 들어왔습니다. 딱 보시는 것처럼 아시겠죠? 이곳은 경기 평택에 있는 홍원리권입니다. 그러니까 남양만 가지수로라 보시면 돼요. 뭐 홍원리 수로라도 말씀도 많이 하시긴 하는데, 저 정면에 보이는 게 그 이제 본류권이고요. 저 너머가 본류권이요. 본류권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가지수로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 생각보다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저쪽에 지금 텐트 치고 두 분의 조사님이 낚시를 하고 있고요. 요쪽 명당 자리인데 여기 자리가 지금 비었어요. 일단은 이게 내려가서 포인트 한번 보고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람도 좀 심하게 불고 있고 수심이 좀 안 나와 보여요. 지금 원래는 요 앞까지 보시면 여기 뚝방 같은 요 밑에까지 물이 차야 되는데 조만큼 빠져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수심이 좀 안 나올 거라 좀 예상은 되는데, 일단은 포인트 보고 한번 대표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측에 어르신이 지금 낚시하고 있어서 좀 조항 좀 물어봤는데, 입질 한번 못 받았답니다. 지금 지렁이를 쓰고 계시더라고요. 지렁이를 쓰고 계시는데 지렁이에도 입질이 없으면 야, 이거 답이 없는데. <laughs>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저는 한번 자리 잠깐만 대표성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기대감이 뚝 떨어지네요. <laughs> 아씨. 지금 대편성 시작하자마자요. 앞에 뭐가 좀 보이더라고요. 저거 좀 느낌이 지금 쎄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캐스팅을 하니까요. 폐그물입니다. 폐그물. 그래서 뭐 강제로 당겨갖고 그냥 끊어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물을 지금 요 앞에다 쳐놔가지고. 이러면 그물이, 그러니까 폐그물 같은데 이렇게 앞에를 쳐놨다는 건 고개를 못 들어온다는 소리죠. 야, 제 해대도 너무하네. 일단은 지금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원래 물이 요 밑에까지 차야 되거든요. 근데 저 밑에까지 빠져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수심이 안 나올 거다 했는데 수심이 40 정도뿐이 안 나옵니다. 40. 야, 이거 40 정도뿐이 안 나오는 수심에서 이게 낚시를 진행해야 되는지 지금 약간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 옆에 지금 두 분의 조사님이 지금 낚시하고 계신데, 저 조사님은 지금 입질도 못 받았다고 하고, 수심은 40이고, 아, 지금 어쨌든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이 자리는 안 될 것 같아요. 이 자리는 좀 폐그물이 앞으로 딱 쳐져 있어서 낚시가 안 될 것 같고, 이 왼쪽 자리로 이동을 해서 뭐 한 세 대만 펴놓고 뭐 몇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짬낚을 진행을 하고 철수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자마자 그냥 마음 같아서는 바로 접고 싶네요. 어쨌든 왔으니까요. 대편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습니다. 시작하자마자. <laughs> 안녕하세요, 시리입니다. 오늘 출조한 곳은 경기 평택에 있는 남양만 들어왔습니다. 남양만에서 여기는 홍원이권입니다. 제가 장안이권은 자주 가잖아요. 근데 이제 이 시기 이제 초겨울, 아니 늦가을부터 내년 봄 시즌까지는 이 홍원이죠. 홍원이권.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장안이는 하류권이 남양만 하류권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남양만 상류 쪽 부에서 가지수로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그 초봄에 고기가 많이 올라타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원래는 봄에 왔어야 되는 게 맞는데 오늘은 좀 느낌이 장안리보다는 여기가 좀 땡겨서 왔는데 일단은 수심이 너무 낮아요. 수심이 너무 낮아서 지금 고민 좀 많이 했는데 이제 뭐 더 이상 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게 저 우측에서 수심 체크를 했을 때는 그 지금 수심이 되게 낮았어요. 40 정도뿐이 안 돼가지고 지금 접을까 했는데 여기서는 일부러 좀 긴 데를 폈거든요. 요 앞라인까지는 수심이 40이에요. 근데 요 앞라인 넘겨치면 80 뚝 떨어지더라고요. 80에서 1m권을 보입니다. 그냥 천만 다행으로 일단 대편성 긴 데로 편성을 했고요. 대편성은 수영 플래스 40대랑 4치칸 이렇게 3대 편성을 했습니다. 수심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80에서 1m권을 보이고 있고, 미끼는 지금 1성사 옥달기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옥달기. 오늘은 옥달기 세대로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 저 옆에 어르신이 지금 뭐 한 2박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입질 한 번도 구경 못 하셨다고 하는데, 일단 저도 뭐 기대는 안 되지만 어떻게 모르지 않습니까? 이게 뭐 일주일 내내 장박을 한다고 붕어를 잡는 것도 아니고요. 잠깐 짝락했어도 붕어 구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저도 오늘 붕어 잡고 즐거운 마음으로 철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리에서 탈출 시작합니다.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우측이 이제 상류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 홍원교인데 요 홍원교부터가 이제 낚시 가능한 구역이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 좌측으로 보시면 저 다리가 하나 보이시죠? 저게 홍원 1교인데 서해안고속도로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저 라인부터 이 홍원교까지 이 구간만 낚시 가능 구역입니다. 이 넘어가서는 낚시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저 밑쪽도 홍원 1교 서해안고속도로 저 넘어가서 낚시하면 낙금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허용 구역관이고요. 포인트는 이게 봄에 보시면 이게 부들과 갈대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거든요. 여기는 오늘은 제가 지금 수심이 안 나와서 좀 긴 데로 해가지고 지금 80에서 1m권은 지금 노리고 있고요. 원래 평상시에 때 물이 아까도 말씀드린 요 앞까지 차거든요. 물이 요 앞까지 차면은 요 부들 라인 같은데 붙여가지고 넣으면 간간히 붕어 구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포인트들도 또 군데군데 많은데 여기가 은근히 겨울에 얼음 낚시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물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일단은 긴데 위주로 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옆에 어르신은 지금 짧은 데로 좀 하고 계시거든요. 옆에 조사님은 지렁이, 저는 글루텐. 어쨌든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laughs> 와, 이제는 해가 지려고 하면요 너무 추워요. <laughs> 겨울인 것 같아요. 일단 핫팩. 이제 핫팩은 겨울 낚시 이제 필수죠. 핫팩 하나 뜯어서 주머니에 넣고 따뜻하게 한번 낚시 진행하겠습니다. 아, 너무 추워요. 아, 이 핫팩하고 이제 이글루, 난로 이제 필수입니다. 필수. 뭐 출조하실 때 귀찮더라도 꼭 요 세 가지는 챙겨서 낚시하십시오. 안 그러면 얼어 죽습니다. <laughs> 그치, 그치.
맞잖아요.
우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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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설마?
안 돼, 안 돼.
야, 올려봐. 내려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올려줘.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상황 역전이 안 돼. 내가 나랑 자투한테 잡으면 안 돼.
야, 씨, 올렸다 내려갔는데, 야, 뭐, 촌데. 와, 요번엔 두 마디 올렸다가 지금 내려갔거든? 잠깐 기다려보자. 올라올 것 같아.
아씨.
뭐야, 저거. 아니, 입질이 꼭, 아, 이 떡붕어 같은데, 느낌이.
저번에도, 저번에 나랑 통화할 때도 해가지고 월척 막 잡았잖아요, 한번.
언제? 아, 옛날에? 올 봄에?
응.
어. 야, 끊지 마봐. <laughs>
아씨.
까봐, 걸었어, 걸었어. 와, 진짜 예민하구나. 와, 한 마디 올리네, 한 마디. 요번에는 한 마디 올린 거 지금 까봤거든요. 와, 진짜 예민하네요, 얘네. 와, 설마 떡붕어는 아니겠지? 계속 한 마디만 올려갖고 떡붕어인 줄 알고 기다리다 깠는데, 와, 진짜 예민하다. 와. <laughs> 퇴근, 퇴근, 퇴근. 와, 엄청 예민하네요. 많이도 안 올려요. 딱 한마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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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종붕어가 이렇게 올리네. 와, 미쳐버리겠다, 진짜. 와, 엄청 예민하네요. 와, 이런 이쁜 토종붕어가 진짜 딱 한마디 올립니다. 한마디. 와, 이거 뭐 9치 정도 돼 보이는데, 일단 개체자 갖고 와서 한번 개체 한번 해보겠습니다. 섰으니까. 야, 정말 오랜만에 붕어다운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9치입니다. 27.5 나오고요. 야, 오, 알았어, 알았어. 놔줄게. 야, 진짜 이게 얼마 만에 붕어다운 붕어 보는 거냐. 방생하겠습니다. 아, 근데 정말 예민하네요. 아, 난 떡붕어인 줄 알았어요. 방생하겠습니다. 가라. 야, 지금 시간은 새벽 1시고요. 낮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낚시를 진행했는데, 낮에도 한마디, 반마디 깔짝깔짝 대는 그 입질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작은 시간에 붕어나 살치들이 덤비는가 보다 하고 말아버렸거든요. 그 초저녁에도 계속 그런 입질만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11시쯤 됐을 거예요. 한 10시에서 11시쯤 됐을 텐데, 아, 이제 철수하려고 그래서 저거 한번 까보자고 까봤는데 그게 붕어입니다. <laughs> 내심 딱 걸리길래 묵직하길래 저는 한마디 깔짝깔짝거리길래 되게 떡붕어인 줄 알았어요. 떡붕어인 줄 알았는데 토종붕어가 이렇게 입질을 합니다. 와, 지금 예민도가 미치 완전 엄청나게 예민합니다. 지금도 계속 그런 입질은 있어요. 지금은 새벽에 되니까 초저녁까지는 한 마디까지는 올렸거든요. 지금 반마디뿐이 못 올립니다. 몇 번 까봤는데 헛챔질이 나네요. 뭐 더 이상 뭐 시원시원한 입질도 없고 입질이 너무 까다로워서 더 이상 낚시를 진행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오랜만에 9치급 거의 월척급 붕어 구경했습니다. 아, 진짜 <laughs> 붕어 구경하기 되게 힘드네요. 오늘은 즐거운 마음으로 퇴근하겠습니다.